자, 이엔플러스 어, 같이 볼 건데 오늘 오백구십일 원, 그러니까 어, 육백 원 구간에 대한 이탈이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은 사실상 어떻게 보면 좀 다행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빠졌는데 뭐가 다행이냐 생각하시겠지만 사실상 어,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금요일날 엄청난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자, 지금 현재 이엔플러스 감사보고서를 지난주 금요일까지 제출을 했었어야 되는데 자, 그게 안 됐어요. 그래서 지연을 시킨다라고 공시가 나왔고, 이런 공시로서의 당연히 악재 하락 나올 수 있지만 이 하락이 단기적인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 지연이 됐다라면은 제출을 할 때까지 뭡니까? 추가적인 하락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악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사실 이 정도에서 멈췄다라는 거는 굉장히 좀 고무적인 일이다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하락폭이 어느 정도 좀 제한됐던 거는 자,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뭡니까? 자, 지금 현재 이엔플러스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이엔플러스가 감사 보고서를 자, 지출 지연시켰기 때문에 투자 주의로 진행이 됐구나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그게 아니에요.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자, 소수 계좌 거래 집중 종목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난주 금요일 자, 오후 여덟 시에 나왔습니다. 저도 이거 다음날 확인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엔플러스가 지금 주가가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가 하락하는 동안에 자, 삼 일 동안에 가장 많은 계좌에 가장 큰 관여율을 보여준 계좌에서는 자, 이십 퍼센트가 넘는 관여율을 보여줬습니다. 예, 그 외에도 삼 일간 열 개 계좌를 총 통틀어서 봤을 때 관여율이 사십일 점 팔이 퍼센트, 거의 사십이 퍼센트가 나왔어요. 이 말은 뭡니까? 지금 이런 악재가 나오면서 개인들이 완전히 손절을 하면서 이 주가는 끝났다라고 판단을 하는 게 자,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결국 이 십구 퍼센트의 하락은 사실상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자, 과대 낙폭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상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뭐였습니까? 결국에 이엔플러스가 십이 물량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게 제가 밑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인데, 자, 그런 상황에도 자, 지금 개인들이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손실을 보고 있는 중에서도 자, 손절이 나오네, 이게 의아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상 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은요, 바닥에서 어떠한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자, 절대로 매도하지 않습니다. 왜? 어차피 내가 지금 손실을 확정 짓나, 이거 그냥 없는 셈 치고 이 년, 이 년이든 삼 년이든 묵혀놓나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주가가 빠지기 때문에 많은 개인들이 불안하셨고 그런 불안감에 의해서 자, 매도가, 매도가 좀 나왔었는데, 자, 그런 것들이 뭡니까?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투심을 약화시켜서 매도를 하게끔 만들려고 하는 자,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세력들의 의도가 포함이 되어 있었다라는 게 저 소수 계좌 집중 공시로서 명확해졌다라는 거예요.
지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요, 자, 이엔플러스가 어떠한 기업적 가치가 있기 때문은 절대로 아닙니다. 저는 이엔플러스, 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면은 그 이유는 자, 재무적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니, 지금 고점이 만 육천 원이었고 지금 현재 주가가 육백 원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에서 아직까지 세력들이 정리를 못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 자, 그런데 사실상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 외에도요, 굉장히 많은 물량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엔플러스는 자, 씨비 장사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많은 씨비가 있었고, 그런 것들 중에 이십이 회차부터 자, 삼십 회차의 물량이 자, 언제까지 지난달 구월, 지난해 구월까지 자, 천만 주가 넘게 남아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구월 이후로 전환됐을 수 있죠. 예, 실제로 전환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고 한데, 가장 큰 물량이라고 할 수 있는 자, 삼십 회차 십이 물량은 언제부터 전환이 가능했습니까? 자, 이월 이십팔일 올해입니다. 그렇다면은 약 삼 주 전부터 전환이 가능했다라는 건데, 우리가 그 어떤 곳에서도 전환을 했다라는 자, 공시를 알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없어요. 공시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공시가 나오지 않았다면은 아직까지 물량을 뭐하고 있다? 보유하고 있다. 그런 물량이 삼십 회차뿐만 아니라 곳곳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 전환가액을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자, 삼십 회차 삼천오백오십오 원이 가장 싸요. 그래서 제가 이 천만 주 사실상 더 있을 수도 있다. 왜? 전환가액인 주가가 빠짐에 따라서 조정이 됩니다만은 이 조정이 되는 것은 결국에는 자, 어쨌든 총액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자, 금액이 떨어진다라면은 뭐예요? 전환 가는 주식 수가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그래서 천만 주보다 훨씬 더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고, 전환가액을 아무리 조정한다고 하더라도 현재 주가보다 밑에 있을 수 있습니까? 육천 원짜리, 사천 원짜리, 삼천 원짜리 물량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적어도 마지막으로 상승 한번 만들어내서 그 과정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십이 물량을 전환 후에 매도를 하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게 이엔플러스 절대로 우리가 여기서 완벽하게 끝났다라고 판단을 해서는 안 되는 이유라는 거예요. 예. 지금 많은 분들이 자, 삼월에 감사보고서가 지연됨에 따라서 자, 지금 현재 상폐 리스크가 또 한 번 더 이엔플러스의 하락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냐 생각하시겠지만, 사실상 지금 제가 봤을 때 재무적으로 확인해 봤을 때 이엔플러스가 자, 받을 수 있는 페널티 중에 최악의 페널티는 자, 한정 의견입니다. 자, 근데 이 한정 의견은 사실상 당연히 악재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한정을 받는다고 해서 자, 거래 정지, 예. 단일 거래 정지는 가능해요. 하지만 뭐 엄청나게 길게 이화전기처럼 뭐 이 년씩 거래 정지 될 일은 없다. 물론 이게 두 번 누적되면은 자, 상폐에 가까워지겠지만 사실상 이번에 이엔플러스가 이십오 년도 한정 의견 받는다고 하더라도 자, 이십육 년 삼월에 감사 보고서가 나올 때까지는 그 어떠한 상폐의 리스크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세력들은 시간을 벌기 위해서 뭡니까? 이 리스크를 이용해서 하락을 만들어내고 이 과정에서 따라 나오는 개인들의 이탈을 확실하게 매집하고 난 뒤에 주가를 올릴 것이다. 왜? 얘네들도 어떻게 보면은 수익을 앞에서는 챙겼을지 몰라도 지금 남아있는 물량으로서 수익을 가져갈 수 없는 상황에서 모든 개인들에게 수익을 실현해주면서 주가를 올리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자, 엄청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털어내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서 무조건적으로 수익 전환하고 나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자, 마지막 반등 흐름이 나오면 거기서 매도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매도 당연히 해야죠. 하지만 그 매도하는 구간이 지금이 아니라 위가 될 거라는 거예요. 실제로 자, 지금 의견 거절이 나올 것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 이화전기라는 종목을 잠깐 보시게 되면은, 자, 의견 거절 나오면서 엄청난 하락 변동성이 나오기 전에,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왔어요. 그죠? 과대낙폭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자, 추가적인 하락이 계속 없이, 자, 어느 순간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듯한 흐름이 나오게 되는데, 이런 것들 뭐 단기적 반등이었나 생각할 수 있지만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자, 요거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들 물론 올라간 만큼 내려오기 때문에 무조건 위에서 뭐 해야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 하지만 상승치만 보면은 지금 사백 원에서 어디까지? 이천오백 원까지 약 여섯 배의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엔플러스도 남아있는 물량이 확실하기 때문에, 자, 저 정도 피날레 상승은 나올 수 있고, 지금 이엔플러스의 특성상 계속해서 개인들에게, 자, 재료가 있는 듯 하면서 거짓말을 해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개인들이 계속해서 군데군데에서 뭐 했습니까? 물타기를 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물타기한 물량을, 자, 조정을 해주면서 수익을 일정 부분 실현시켜주면서 이탈을 만들어내면서 가려면은 이런 N자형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게 우리에게는 엄청난 호재라는 겁니다. 예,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구간 중에, 자, 작년 오월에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뭐 해라? 오월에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때 오월 이 가격의 전량 매도, 하늘이 주신 마지막 기회다. 오월 놓치면 후회합니다. 재료에 속지 말고 무조건 매도로서 대응을 하자. 자, 이번 기회에 놓치면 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였는데, 자, 이 당시에 위아래 변동성이 엄청나게 크게 나왔잖아요. 이게 오월 마지막 여러분들 사천 원에 매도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이때 왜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이엔플러스 이 당시에도 십이가 출회가 되면서 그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 위아래 변동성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사실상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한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십의 전환가격이 얼마였습니까? 이쯤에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던 상황이었다. 그런데 지금은 자, 주가가 굉장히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게 제자리 박스권으로서 위아래 변동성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자, 위로 올라가면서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상승을 만들면서 정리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N자형 파동에서 뭐 해야 됩니까? 당장 내가 현금이 없다고 하더라도 단기적 고점 나오면은, 자, 매도 후에 다시 한 번 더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됩니다. 매도라는 거는요, 결국에 투자를 종료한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사실상 여기서 뭐예요? 현금을 확보하고 그 현금을 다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게끔, 자, 우리가 설계를 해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대응, 자, 매수가 여러분들 평균 단가 밑에서, 그것도 평균 단가가 만 원대에 계신 분들이, 자, 지금 현재 육백 원에서 평균단을 낮출 수 있는 매수가 진행된다. 엄청나게 빠르게 평단은 낮아질 거라고요. 그리고 위에서 팔고 밑에서 다시 사는 것이기 때문에, 자, 보유량 또한 어떻게 됩니까?
점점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손실폭이 줄어들고 수익으로의 전환을 최대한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바-, 유일한 방법인데, 자, 많은 분들이 이런 것들이 정답인 줄 알고 있으면서도 나는 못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는 거, 앞에서도 마찬가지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지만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게, 자, 나는 이런 매수 타점이라던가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낼 수가 없을 것이다. 일단 실시간 대응이 안 되고 대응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타점에 대해서 자, 정확하게 컨택을 할 수가 없다. 자, 그런 부분들은요, 제가 위에서 도와드렸던 것처럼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이유와 방법 설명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왜 여기서 팔아야 되는지 이유를 알고 계셔야지 적극적인 대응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방법이라는 건 뭐겠습니까? 단기적인 고점에서 매도를 하더라도 우리가 전략 매도로서 리스크를 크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분할 매도, 분할 매수로서 리스크를 점점 줄여가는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 헷갈리지 않게 금액 확실하게 얼마 얼마에 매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본업 때문에 차트를 못 보고 있다고 하더라도 자, 문자 올리면은 확인하고 바로 따라 하시면 돼요. 이 문자 제가 보내드릴 거고, 자, 비용 발생하거나 그런 거 없으니까 편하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저 역시도 언제든지 여러분들께 전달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구이공 팔칠공육 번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쪽으로 이엔이라고 어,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지금부터 나오는 타점을 다 잡아갈 거예요. 저 역시도 올라가는 상승이 남아있다는 것은 확신을 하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런 변동성이 자, 몇 번 나올 것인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나오는 족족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면서 마지막에 자, 매도를 하는 시점에서는 손실이 그래도 지금보다는 정말 좀 드라마틱하게 줄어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대응을 할 거고요. 자, 그런 대응 이후에 손실이 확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손실을 줄이는 대응을 성공적으로 마련을 해놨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줄어진 손실로서 남은 예수금을 정말로 이제 좀 안전하고 튼튼한 종목으로, 다른 종목으로 멘징을 할 수도 있게끔 자, 추천주까지도 저는 나눠드리면서 우리 길게 가는 대응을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이엔이라고 남기시고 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은 사실상 지금 이 자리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어, 그런 것들을 여러분 눌러주셔야지만이 이런 구간에서 함께 많은 분들이 이 영상 시청을 하시면서 대응할 수가 있기 때문에 부탁을 드리는 거고, 자, 부가적으로 채널 성장으로서 예, 저 역시도 자, 여러분들과 함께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려나가기 위한, 위함이니까 어, 귀찮더라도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되면은 여기서 여러분들 마지막 피날레 상승에서의 손실폭 줄이는 거는 자, 가능하다. 자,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금양 같은 경우도 어, 거래 정지가 진행이 되고 있지만 사실상 뭡니까? 상폐 리스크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금양은 자, 빚이 엄청나게 많죠. 하지만 이엔플러스는 어떻게 보면은 자, 빚도 있지만 사실상 그런 것들이 시비로서 누군가의 주체가 있어요. 개인들에게 엄청난 손실을 주고 있는 거라기보다는 자, 이 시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큰 빚을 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다면은 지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제 얘기하는 이유 자체가 이 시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대로 끝날 리가 없기 때문이라고 한다면은 사실상 이엔플러스가 받을 수 있는 최악의 리스크는 뭡니까?
자, 한정이 다할 것이다. 한정 받는다라면은 어, 악재인 양 주가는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자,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뭡니까? 아무런 문제 없이 이십육 년도까지는 이엔플러스가 주가가 움직이는 상태로 진행이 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세력들은 뭐 할 것이다? 개인들을 확실하게 털어내고 마지막 피날레 상승해서 본인들의 손실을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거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흐름에 편승을 해서 확실하게 대응을 해야 되고, 그런 시점을 실시간으로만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나오는 즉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면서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할 거니까 그런 흐름이 당장 내일이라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함께 대응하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이엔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자, 오전, 오후, 새벽 상관없습니다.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자고 있다면은 일어나는 즉시 여러분들께 답장을 해드릴 거고, 답장 받으시면은 자, 앞으로의 대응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해서 같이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하시고 손실 줄여서 다른 종목까지 컨택을 해서 이엔플러스에서 발생한 손실을 최대한 수익으로 전환하는 흐름까지도 저는 가져갈 생각을 장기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함께 꼭 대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엔플러스 추가 매수를 하는 것도 좋은데 사실상 비중은 너무 크게 들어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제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상승 직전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말씀드릴 건데, 자, 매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좀 지금 현재 손실이 크기 때문에 자, 워낙 가격적 메리트가 낮은 구간에서 자, 확실하게 평단 낮춰보겠다. 자, 무리를 해서 현금을 확보해서 여기서 평단을 낮춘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비중이 커져버리면요, 자, 이거 상당히 좀 곤란한 상황 될 수 있습니다. 자, 리스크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평단을 어느 정도 낮출 수 있는 선에서만 하고, 자, 비중 조절은 뭐로 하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량을 조절해가면서 늘려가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거기 있던 겁니다. 차라리 여기서 여러분들 매수하실 것 같으면요, 아싸리 다른 종목, 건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상승이 아직 시작되지 않은 자, 주도주 내에서 투자를 하시기 바랄게요. 자, 요런 것들 혹시나 궁금한 분들이 계실까봐, 이런 게 뭐가 있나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하나 가져왔어요. 예, 가져왔고, 이거는 제가 일부러 앞에서 말씀 안 드렸던 거는 어, 정말 영상 끝까지 항상 봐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어, 가져가셨으면 하는 그런 확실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고, 요거에 대해 설명해 드릴 건데, 이게 뭐냐면은, 자, 항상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만을 위한 선물 같은 추천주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 자, 요거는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딱 세 가지 꼽으라면은 뭐가 있겠습니까? 조선 당연히 빠지면 섭섭하죠. 그 다음이 원전이 될 겁니다. 그 다음이 로봇이 자리를 차지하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는 종목을 자, 십이월이나 또는 자, 일월에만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지금 약 두 배의 수익 정도는 웃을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섯 배 오른 종목들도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투자를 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은 어, 나는 좀 힘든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기 투자한 사람들은 단기간 내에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 아, 나도 같은 거래를 하고 있는 중인데도 불구하고 상대적 박탈감이 드는 거 어쩔 수 없습니다. 서운하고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제가 그런 마음을 정말 잘 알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승이 본격화되기 직전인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 지금 두 배, 세 배, 다섯 배 올라간 종목들 많습니다. 하지만 상승 전이라면은 이 정도 수익금 우리도 이번에 확실하게 챙길 수가 있다. 단순히 조선이나 원전, 로봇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올라간다라고 단언하는 게 아닙니다. 이유는 뭐예요? 지금 올라가는 종목들 중에서 자, 단 하나도 이 시그널이 나오지 않은 종목이 없습니다. 무조건 이 시그널이 나오면은 올라가더라는 게 이미 검증이 됐어요. 자, 그 시그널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리자면은 지금 추세 상단을 돌파를 할 때 뭐가 나와줍니까? 횡보 구간이 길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상방에서 터지면서 돌파하는 흐름 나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때 걸리는 시간은 굉장히 짧을 겁니다. 빠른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지금 한화오션을 봤지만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시게 되면은 언제입니까? 자, 여기서 확실하게 상단을 뚫어준다. 뚫어주고 난 다음에 주가가 변동성 커지더니 슈팅 나오잖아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하나 더 볼까요? 뭐 있습니까? 에너빌리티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올라오는 추세가 진행이 됐지만 결국에 상단을 뚫어줄 때는 거래량이 들어오더라. 그리고 변동성 커지다가 슈팅 나오고 있는 중이다. 자, 이것만 보면은 우리 아직까지 상승이 나오기 전인 주도주의 종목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그걸 딱 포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만 어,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시가총액 굉장히 가볍죠. 유통비율 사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중에서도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이례적으로 자, 영국계 사모펀드에서 뭐 했습니까? 팔 퍼센트 지분 가져갔어요. 이유는 뭘까요? 바닥도 아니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지분을 가져간다. 그만큼 상승을 확신하고 있다는 거예요. 섹터를 확인해 보더라도 자, 조선과 해양 원전, 기자재 포함된 모멘텀들을 이중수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 목표 수익률을 삼백오십 퍼센트 잡아놨습니다. 신고가에서 올라가는 상승이 결국에 단기적으로 보다도 삼백오십 퍼센트 나올 수 있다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 시간적 여유가 있다, 나는 스윙으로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저는 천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시간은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걸리겠지만 그만큼 확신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은 계속해서 전저점을 떨어줄 때, 전고점을 뚫어줄 때 뭐가 나와줘요? 거래량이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미 한 차례 매물 소화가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올라오는 추세에서 저항 없이 올라왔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전고점까지 딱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거래량 터졌어요. 뭐예요? 상승 시작하면은 그때는 늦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여러분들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제가 영상을 찍는 와중에 이런 얘기가 없죠. 뒤에 이런 거 있습니다. 받아가세요. 얘기 안 하는 이유는 자, 여러분들한테만 드리고 싶어서, 그만큼 확실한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명부터 해서요, 전부 다 말씀드릴 거예요. 타점, 어디서 매수하셔야 되는가, 매수 진입 시점까지, 그리고 그 뒤에 후속적인 대응까지도 확실하게 하면서 같이 갈 거니까 지금 내가 수익을 못 봐서 섭섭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자, 제 개인 번호 아시죠? 공일공 사구이공 팔칠공육 이쪽으로 자, 선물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이 히든주 저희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비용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에게만 드리는 거니까 빠르게 선점하셔서요. 시작하면은 늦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저점 구간에서 매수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것만 확실하게 되면은 자, 이십오 년도 수익은 책임져 줄 수 있다. 저는 확신을 하고 여러분들과 이 확신 나누고 싶기 때문에 자, 함께 하시면서 수익 많이들 챙겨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